파이에트 준비됐나? 준비됐나? 올려버려 그냥. 올려버려 그냥. 이호는 이런 거야. 이호는 이호 너만의 플레이를 하라고 임마. 너만의 플레이가 있는데 왜 이걸 안 하냐고. 호로스 올리라는 말이야. 호로스. 너만의 플레이해 그냥. 사들도 무조건 갈 건데, 만약에 굴리트를, 굴리트 아니면 즐라탄 둘 중에 하나 오카 쓸 거거든. 굴리트 즐라탄 오카는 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쓰면은 이게 백오십억 가까이 되는데, 밀랑스 하면 굴리트, 즐라탄, 파이에트 다 된다고? 밀랑스? 밀랑스? 어? 그럼 테오도 쓸 수 있고. 잠깐만, 나 밀랑스 한번 짜볼게. 잠깐만 잠깐만 밀랑스 한번 써볼게. 밀랑스. 그러면 여기에 즐라탄. 어, 그, 그러네. 진짜 그런 생각 못했는데 밀랑스도 괜찮네. 그럼 이거 끼고 굴리트는 이거 육 카 써도 되잖아. 아, 칠 카로 쓸까 이거? 급여 낮추게 여기서 칠 카로? 왜 이 생각을 못했지? 그럼 오른쪽에 파이에트 쓰고 이십 초째 파이에트 쓰고 일단 테오 맨디 박아놓고. 오, 괜찮네. 아, 맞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거 괜찮네. 그러면 수수료도 많이 안 떼고. 어, 그래, 맞네, 맞네, 맞네. 아, 역시 이게 방송 키고 짜야 돼. 그래, 같이 막 이야기하면서. 맞잖아. 그러네. 파란, 여기 파란 그냥 그대로 쓰고 재활용 가능하네. 맞네. 야, 그럼 이 라인은 그대로 쓸 수 있고, 파이에트 크로스 올릴 파이에트가 오면 되고, 왼쪽 누구 써야 되냐? 봐봐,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보여줄게. 그럼 봐봐, 여러분들. 잘 봐봐. 이렇게 할까, 그냥? 어때? 티구로 톱 되게 좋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 레이카르트가 좀 수비적이니까 포그바 자리 잘 받쳐줄 것 같고, 이십일짜리 급여 쓰면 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아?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오일호도 되잖아. 그치? 오일도 십억 내려간다고? 왜? 연금 탑 백 나온다고? 그렇다고 안 살 수 없는 것 같은데. 티씨는 너무 비싸고. 그러면 이렇게 할까? 티씨 칠 카 쓰고 있다가 농포그바 오면 사면 되잖아. 나중에 농포그바 데리고 이거 급여 뭐 이거 구십구밖에 안 하는데 이거 금카도전 한번 가지 뭐. 아, 사바니에가 압살이라고? 바조보다? 아, 근데 크로스가 지리긴 한다, 사바니에. 양발이 지, 양발 메리트 빼고는 지리긴 하다. 사바니에 개 좋긴 하다. 한번 가보자, 씨. 한번 가보자. 사바니 한번 가보자. 한번 한번 가볼란다. 어. 크로 호로스를 완성시켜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자, 일단 팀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십구 퍼센트 완료예요. 여기 바조 형님 들어와야 완성입니다, 여러분들. 바조 형님 들어와야 되고, 이제는 저는 그냥 제 그냥 우직하게 밀고 나가기로 했어요. 그냥 크로스를 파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메타에 크로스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크로스 한번 파볼게요. 한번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양쪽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일단 이게 적응도 다 차면 이 정도인데 크로스 보세요. 여기서 일 더 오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일 더 올라요. 크로스 백이십에 커브 백이십일이면 끝났지. 이분 사, 사실 뭐 중앙 미드필드에 쓰는 선수인데 이 선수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윙에 놨을 때 어떻게 되는지 가보도록 하자고. 뚝배기 그냥 둘이서 그냥 강뚝배기 조지라고 그냥 박아놨어요. 앞에다가 뚝배기 끝. 백구십 넘고 파워헤더 끝. 공격수 이렇게 써. 이호는 그냥 이런 스타일로 나가. 그 뒤에 이제 폴 포그바 이제 급여를 낮추기 위해서 티씨를 씁니다. 약간 침착성이 좀 좋지 않은 선수인데, 예, 그냥 쓰고 레이카르트가 뒤에서 받쳐줄 거예요. 포그바의 공격력을 레이카르트가 뒤에서 수비력으로 커버해주고, 그 다음에 포백 라인은 이전에 썼던 선수들 테오, 라파엘 바란, 드사이 그대로 데리고 왔고, 오른쪽 풀백 피에르 가브리엘로 급여를 좀 낮춰줬어요. 예. 급여를 좀 낮춰줬고, 그 다음에 디에고 로페스 저급의 골키퍼 에이씨 밀란 골키퍼를 써주면서 출정시 출발합니다. 피에르 왜냐?
Nope. Nope. Nope.
이거지 이거지. 파이에트 크로스 보셨죠 여러분들? 이거지. 그래 이거야. 어 이거야 이거. 이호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냥 크로스야. 어 이호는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이호는 이거야. 이호는 그냥 너 플레이만을 해. 그냥 남들 따라가려 하지 마. 너만의 플레이를 보여줘야지. 우리 그 약간 일반인들 킹반인들 크로스 좋아하잖아. 그치? 크로스 살려줘야 돼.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보여줘야 한다. 그냥 출발해. 그냥 출발해. 질러면 뛸 거야. 스루 줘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너 스타일들 밀고 나가자고. 이렇게 한방. 옛날에 스토크시티 어 남자의 축구를 보여주자고. 가자. 사바니 뛰어 뛰어 뛰어. 줘봐 한번 되는지. 그래 가. 가잖아. 사바니 크로스 백이십이잖아. 그치? 어디 한번 올려볼까 한번? 어떻게 되는지. 좀 셌다. 좀 셌다. 내가 이건 내가 게이지가 좀 셌어. 그렇지. 포그바 나쁘지 않았어. 가자. 이호는 포그바인데 포그바를 어떻게 안 쓴 것도 약간 오바였고. 음. 가자. 파이에트 준비됐나? 준비됐나? 올려버려 그냥. 올려버려 그냥. 이호는 이런 거야. 이호는 이호 너만의 플레이를 하라고 임마. 너만의 플레이가 있는데 왜 이걸 안 하냐고. 호로스 올리라는 말이야. 호로스. 너만의 플레이해 그냥. 지금 파이에트가 크로스 지려버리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호로스의 완성은 파이에, 파이에트와 사바니에네. 그리고 일단은 상대방이 사바니에 저 새끼 뭐야 뭔 듣보야 그러고 안 막을 가능성이 매우 커.
야야야야야, 앙토니 마시하려고 그냥 냅둬버려, 냅둬버려, 냅둬버려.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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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필요 없어. 나 루크스 크로스 구대기야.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안돼, 안돼. 예? 어, 잠깐만. 루카쿠를 샀어야 됐나? 즐라탄이 아니라 루카쿠였어? 나는 루카쿠 가는 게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믿어, 믿어, 믿어. 지금 즐라탄 하는 거 없긴 한데, 저 새끼, 저, 저 새끼 하는 거 없긴 한데, 한번 믿어봐. 그냥 묶고 올려. 필요 없어. 보지마, 그냥. 선수 안 보고 올려. 어야, 상대방 조심해.
Nope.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출발해. 됐어. 출발해. 출발해봐, 출발해봐. 출발해봐. 그렇지, 이런 거. 즐라탄도 침투한다. 보여줘. 아, 아! 어, 간몰링. 아, 루카쿠인가? 아, 즐라탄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상대방 긴장했다. 상대방 긴장했잖아. 빨리 돌려! 하, 그렇지, 이거지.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이런 거라고. 무조건 올려. 올려버려. 그냥 올리고 그냥 뚝배기 꽂아. 이거야. 어, 야, 야. 야, 방 봤냐? 디에고 로페스? 어, 야, 디에고 로페스 사람 새끼 아닌데, 저 새끼 저거? 저 디에고, 디에고 로페스 저 형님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저 급여를 딴 데 말고. 어, 잠깐만. 어, 이 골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더. 어다, 어다. 사람 새끼냐, 이거? 급여를 여기다 써야 될 것 같은데? 고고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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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 한수요. 어휴. 뭐죠? 야, 파이어트 수비가 나 봐봐. 얼마나 야무져. 오케이, 스테이 사바니. 일단은 이거 좌우 윙어가 스루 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가라고, 이거야. 좋았어. 올려버려. 올려버려. 올려. 아, 왜 저를 하는겨?
Nope.
오케이, 야, 디에고 로페스 한 건 했어, 일단. 일단 한 건 했어. 나쁘지 않았어, 방금은. 레이카르 좋아. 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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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투. 사바니 가자. 약발 크로스 한번 볼까? 백이십이니까. 이거지. 짜스! 이호의 플랜 이거지. 약발 크로스도 백이십이 넘어버리니까 그냥 크로스 올라가 버리잖아. 오오오. 약발 크로스 상관없어. 백이십이니까 크로스가. 가자. 사바니. 사바니! 왼발 한 번만 더 봐. 왼발. 아, 까비, 까비, 까비. 만나면 욕하고 싶은 플레이다. 그게 피파 온라인 포에서는 가장 최고인 칭찬이에요. 그게 가장 좋은 칭찬. 좀, 좀, 스루! 이거지. 이거지. 즐라탄. 즐라탄. 모두가 크로스 하려고 할 때 어, 저분이 골을 못 넣냐? 이거, 이거 넣으려고, 이거? 뚝배기. 홈런. 이거니! 이거 넣으려고 그랬구나. 멋있게. 이 형이 이거 멋있게 넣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오케이. 디사이 공 잘 빼놨어. 이러면 역습이야. 준비해. 준비해. 어디 갈 건데? 그렇지. 여기 즐라탄. 뿡스! 야, 즐라탄 침투 왜 이렇게 잘하냐? 뭐야, 이거? 그냥 게임 쉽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사이드 가면 올리고, 중앙 잡으면 스루 던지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해서 출정식 야무지게 어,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정말 저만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저는 저만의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오케이. 가자. 호로스 이 호로 다시 한번 태어난다. 출발!